서울시 마포구의 한 오피스텔 분리수거장입니다. 투명 페트병 배출 제도 시행을 알리는 현수막이 여기저기 걸려 있습니다. 내용물을 비운 뒤 라벨을 깨끗이 제거하고 압착해 전용 수거함에 따로 배출하는 게 원칙. 시민들이 잘 지키고 있는지 확인해봤습니다. 분류 안내 문구가 무색하게 그대로 버려진 페트병들이 쉽게 눈에 띕니다. 당장 수거를 앞둔 꾸러미에도 라벨지가 제대로 분리되지 않은 플라스틱 용기들로 가득합니다. 아무리 홍보를 한다고 해도 잘 지키지 않는 입주민들 때문에 경비원들과 수거업체의 2차, 3차 관리 업무는 필수가 됐습니다.
칼을 잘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. 손 다칠까 봐 그런지. 네, 그래서 거의 처음보다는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이렇게 놓고 없으면 놓고 하고 막 이런 형식이에요. 그러면서 우리가 제거해주고 이러는데.
같은 지역구 내 아파트 분리수거장에도 라벨지와 분리되지 않은 페트병들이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. 이렇게 현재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제도는 제대로 된 홍보 방안이 없거나 시민의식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가 다반사. 내년 6월까지가 계도 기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사실상 지자체에서도 손을 놓고 있는 경우가 많아 정책이 유명무실하다는 지적입니다. 또 이렇게 무작정으로 제도를 시행하기에 앞서 소비자의 용기 선택폭을 늘리고 재생원료의 안정화를 위한 기업과 정부의 노력이 각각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
감량을 하기 위해서 소비자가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선택지의 그런 용기의 재질, 그런 변화, 그런 게 일단은 첫 번째고요. 그 다음이 재활용 시장의 안정성을 위한 재생원료의 그 안정화, 그런 게 좀 뒷받침돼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환경부는 앞으로 고품질 재생 페트병을 현재 2만 8천 톤에서 2년 뒤 10만 톤 이상까지 늘린다는 계획입니다. 하지만 계도 기간 내 엄격한 감독과 처벌, 그리고 충분한 홍보가 뒷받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채널i 산업뉴스 황다인입니다.